300까지 올라가.
아, 그래.
300은 아니고 거의 300. 280? 잘 맞으면 280 정도.
500으로 할까? 한 마리. 마리당 500 할까?
그래봐야 두 방.
응, 우리 제국은 비가 안 와서 조금.
아, 우리 지역 누나.
이름 왜 이래 이거. 아라일상제국인데. <laughs>
알아서 바꿀 거니까.
다이아 블럭이 벌써, 아니 다이아가 벌써 3세트나 넘어갔네요. 얘야 에메랄드.
뭔가 안 뜨는 기분인데.
왜 갑자기 RC가 떴지?
야, 근데 그건 뭐야? 암살 고용권?
내가 직접 가서 죽여주는 거. 잠시만. 1지역으로 가봅시다. 1지역 어디?
1지역 요기용.
벙커
누구 싸웁니까?
응, 난 몰라. 난 모르는 일이야.
이거 아라이상 이거는 왜 클릭조차 안 됨?
대나무 모래에다 심어도 잘 자라요? 근데?
대나무? 어, 물 주위에다만 심으면 돼.
대나무. 사탕수수 근데 잘 안 자라네.
드래곤 이거 이동 지점 2지역으로 해야 돼?
거기 이 지역이.
아, 인챈트 준비물이 너무 많다. 아, 귀찮아. 석탄도 되네.
우리 제단 만들었네. 오스모틱 아니라 인퓨전.
대나무에 뼈가루 안 나지 않을까?
원래 안 나죠?
뭐지?
난 했는데 왜 안 된대?
뭐
DP에 여기가 2지역이야 어쨌든.
근데 대나무 파냐? 근데?
대나무가 뭔데?
사탕수수.
어.
대나무, 대나무.
1지역을 설정 안 해놨으니까 이런 거죠.
1지역 설정해놨을 텐데.
1지역 깔기만 하고 안.
싸움노미콘 이거 마법책 이거 글자 너무 작아서 안 보여. 근데.
레버. 그냥 이 지역이라 쓰면은 다른 데랑 좀 중복돼서 이름이 이상하게 되는구나. 됐다. 잘 되네.
트리거 만들었당.
앙?
안녕하세요.
아라님 제국 내에서 트리거 쓰는 거 아니겠지?
트리거 어떻게? Command block이 없잖아.
Command block은 아닌데.
뭐 플러그인?
아, 플러그인.
1지 지역. 7, 6, 4, 6,
제국 내에서 트리거 플러그인 쓰지 마세요, 그거. 텔레포트로만 이동 가능함.
트리거가 뭐야?
됐어. 1지역.
인챈트 테이블이 그래 어쩌고 마법은.
에센스는 좋구나.
이 지역 성벽 사겠습니다.
맹, 기둘, 기둘.
왜 성벽 왜 안 삼? 근데 돈 내놔 빨리. 1억, 1억만, 1억만, 1억 줘. 그냥 1억. 애들
아우랑?
돈 없는데 나? 1억.
아우랑.
하느님.
이거 자살인가요?
아니요. 경찰님이요.
이 정도면 자살 아닌가요?
경찰님이 아프네. 이번에 이 경찰님? 아. 경찰님, 죄송해요.
아, 라벨 붙이기 귀찮은데, 아.
모기님 아직 그거 안 뽑으셨나? 그 일꾼? 아니 시민.
시민이라, 일꾼이라니까 SCB 생각난다.
아,
제아 스피릿.
아, 좋아.
고인 우리도 성벽 살 겁니다.
기다려.
이런다.
아, 이거 원거리 데미지를 어떻게 설정하더라?
내가 넋을 왜 했지?
이걸로 사야겠다 이거.
Hi.
공원은 차가운 거야.
나 여기 이거 1억 1천.
응. 상자 기다려. 1억 2천 확실해?
1,000 니가 먹었어.
아, 오케이.
네, 1억.
저도 이거요.
응. 오케이. 바이.
없어, 필요한 거.
다음 점검에 만들어질 거임.
나는 내가 지금 알아서 해도 되지? 나 하는 법 아니.
아니요. 2.
내가 하는 법 아니까 뭐. 존나 쉽다네요. 그게 내려주세요.
야, 근데 달걀은 왜 못 팔아, 근데? 저기요?
글쎄.
아, 케이크는 팔 수 있지? 근데.
케이크에도 또 신가 들어가니까.
아, 배고파. 빵이 있었네. 빵 먹어야지.
근접 원거리 만들었으니까 창병을 만들어야지.
네, 빵 하니까 빵이라는 애가 생각나. 다들 기억함?
드립인가요?
뭐야, 피라미드에 몬스터가 안 나오네.
아까 몬스터 제거하지 않았냐?
야, 해도 피라미드 위에서 보는 해돋이 멋있구만.
아라님 것도 깔아드림.
네.
아, 이거 아직 obsidian 안 깔아서 안 되겠다.
옵시디언?
Obsidian이래, bedrock.
아씨, 귀찮다 이거. 만들고 있긴 한데.
엘리니스, 엘리니스
Custom NPC가 일정 범위 밖으로 나가면 다시 되돌아오는 길은 없나? 강제로?
있지 않냐, 그거?
있지 않냐?
그니까 있는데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하나 있어.
어,
죽이면 돼.
그렇지. 좋은 생각이야.
죽이면 다 제자리로 올 거 아니야.
죽이고 다시 설치.
대신 일정 범위 밖으로 나가면 니들은 못 때리니까 알아서 그 전에 잡아.
어? 걔는 우리 때릴 수 있어? 야, 이런
그러니까 내가 그걸 지금 광고하는 거 아니야. 그 방법을.
또라이 같은.
그런 지랄.
그렇지.
아, 우란?
낮에는 제국 경찰 스폰되고 밤에는 갱단 스폰되게 할까?
와, 제국경찰 잡으니까 철검을 주네.
철검 없어진다고? 왜?
철 검준단 거 아니야?
철검 줘? 철검 떨구지?
철검. 근데 뭐 떨궈도 상관없잖아. 철검 그거 어디다 써?
그니까. Excuse me. 낮에 철검 떨구지 마시죠.
해도지.
텐시아 16.
오케이, 우리 쪽 성벽 다 깔았다.
평지화는 가격이 얼마나 되나요?
아니, 이분 창병 또 죽이고 가셨어. 아,
평지화는 가격이 얼마나 되나요?
4분의 1에 500만원.
뭔 소리죠?
뭔 소리야?
4분의 1 500만 원이라니.
아유.
아, 4분의 1에 500만 원.
봐봐, 봐봐, 봐봐.
다 합치면, 다 합치면 2천만 원?
4분의 4면은 2억이라 전부 다 뭐 2억?
뭔 소리야?
2천만 원? 아니,
2천만 원이지.
그냥 님들 뭔 말하는지 하나도 이해를 못하겠어.
1천만 원?
저건 수학 못한다냐.
1지역 평지화 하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 신호기 기준으로,
예.
님들! RS 상제국 신호기를 유리로 막았어요.
어? 허?
여기 유리로 막혀있어요.
그거, 분명 유리,
유리로 막으시면 저 용암 주위에 유리로 둘러놓습니다.
<laughs> 여기 유리로 막혀있어요.
뭐 그거.
부서.
벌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벌금? 벌금?
부셨어요. 아, 일단은,
여기 뭐, NPC 뭐, 있음? DJ 있네?
암시장 NPC 지금 그 칸 상향하려고.
여기 왜 부셔졌지?
너무 쉽게 잡는 것 같아서 2000 정도?
뭐, 모른 척 하지 마세요.
철검이 아까 자꾸 떨구는데, 얘가. 자꾸 죽나?
아, 님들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벌써?
원래 평일에는 1시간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주말이 길지 않.
아니야, 근데 너무 짧지 않냐?
지구경찰 체력 2000이요. 일반인들은 접근 못합니다.
미쳤어요?
나도 컴퓨터 용량 많으면은 2시간 하죠.
그래, 1000 해줄게, 1000.
하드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1테라나 2테라.
녹화본 용량이 너무 많이 나가서.
맞는 그거임. 지금
1지역 평지화 할 겁니다.
쓸 수 있는 용량이 20기가밖에 안 남았어.
전체. 고인님?
예, 잠시만요. 창병까지만.
에센셜 큐브 그거 해놔야겠죠.
아, 우람이네, 우람.
하이. 1지역 평지와 신호기 기준으로 전부 할 거야? 여기 1지역 전부?
예.
근데 남의 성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데?
부셔지는 건 뭐 들키지만 않으면 되지 뭐.
인증.
높이는 높이.
얘 화로 만들었네?
높이요? 높이는
여기 위에 그거 깔아야지.
집? 높이는 집?
열고 닫고 하는 거.
높이 집 여기까지? 이 정도? 집 여기 조약돌 여기 아래까지?
조약.
집에 있는 조약돌 아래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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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럴 겁니다, 아마도.
오케이, 오케이. 뭐 없어지면 나 책임 안 짐. 알아서 빼놓으세요.
근데 내가 여기
일단 2천만 원 선입금.
2천만 원.
시장에 밀 누가 캤었거든.
2천만 원.
내가 옛날에 캐야지 했는데 안 캤거든. 나도 안 캤는데 누가 감히.
아래에서 해야 되잖아. 여기서.
아이, 금발꼬마 이 인간이 구멍을 뚫어놨어, 이거. 씨. 몬스터 떨어뜨린다는 걸.
깜짝이야, 이제.
어이구.
16.
원소 부족해서 그런가?
시장에는 대나무가 없네.
자, 님들 이제 다들 중앙청으로 오세요.
둘. 평지화 중임.
아, 결국 오늘 인챈트 테이블 못 만들었어.
어우, 벌써 끝나네.
평지화 중임.
중앙청으로 미리 오세요.
무익한 게임을 너무 오래 했어.
응.
아, 시즌 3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다.
중앙청 뿅.
아, 오늘 인챈트 테이블 만들라 했는데 원소만 모으고 끝났다.
아, 이제 끝내볼까요?
아,
신 어디 갔어?
신은 죽었다.
그거 하고 있는데요.
쥐는 죽었다.
2분만 더 있었으면.
고인 뭐하냐?
정확히 녹화 시작하고 현재 58분.
네, 오늘 제로제국 시즌4 로드 투 엠파이어 5일차.
아니?
네, 평일에는 원래 1시간씩 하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 끝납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 네, 6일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시간 채우죠. 지금 58분 34초로 흐르고 있는데
귀찮아. 빨리 끝내.
의자 바뀐 거 알죠? 근데 각 제국별로 나눈 거.
어,
알아.
아, 이상
어쨌든 빨리 빨리 끝내. 귀찮아. 빨리 점검해야 돼.
이 칼이 원수.
추워.
빠밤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죽이기 전에 빨리 끝내. 여기 월드가드 풀어버리고 다 죽여버린다.
빰빰빰빰빰빰빰빰.
노래가 흥겹네요.
빰,
월드가드 풀어버린다 드래곤 여기.
아, 그럼 모기 그거 내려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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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그러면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빰, 빰, 빰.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구독하든 말든 니들 알아서지.